안녕하세요. 엉두루입니다. 시장이 실수하고 있다는 증거들은 역사적으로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효율적이라는 말로는 설명되지 않는 패턴들이죠. 학계와 투자업계에서는 이를 일의 현상이라 부릅니다. 이 패턴들은 우연이 아니라 심리적 편향이나 구조적 한계로 인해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흥미로워하실 내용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완벽한 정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잘 작동했던 패턴이 미래에도 반드시 반복된다는 보장은 없으며 시장이 그 패턴을 학습하고 효율적으로 변함에 따라 사라지거나 오히려 역효과를 내기도 합니다. 일단 맹신하기보다 관찰하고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비판적인 자세를 갖기 앞서서 어떤 현상들이 연구가 되었고 밝혀졌는지를 아는 것들이 꽤 중요하겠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 multiple 효과입니다. 피이알, 피비알 등 multiple이 낮은 주식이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기록했던 현상입니다. 가치 효과라고도 불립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화려한 성장주에 집중하는 반면 이 값이 낮은 소외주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거나 비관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형주 효과입니다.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이 대형주에 비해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준다고 알려져 있는 현상입니다. 미국과 한국 등 여러 나라에서 수십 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소형주 집단이 대형주 집단보다 연평균 수익률이 일관되게 더 높게 나타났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소형주가 유동성이 적고 정보 비대칭에서 불이익을 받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상대적으로 기피하게 되고 이로 인해 위험 프리미엄이 자연스럽게 남게 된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소형주는 널리 주목받지 못해 저평가된 상태로 오래 남을 가능성이 크며 실제로 quant 투자 전략가들도 소형주 효과 팩터를 장기 수익률 향상에 활용하는 예가 많았습니다. 파마 프렌치 쓰리 팩터 논문에서 하나의 팩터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도 그 증거가 되겠죠. 세 번째로는 수익성 및 퀄리티 효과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높고 재무구조가 건전한 기업이 시장 평균을 초과하는 수익을 내는 현상입니다. 파마와 프렌치의 다음 논문인 파이브 팩터 모델로 발전을 하게 되는데 파이브 팩터 모델에서 수익성과 퀄리티라는 팩터가 추가가 됐는데요. 장기적으로 높은 투자 수익의 원천임을 검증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우량 기업은 위기 상황에서도 실적 변동성이 작고 파산 확률이 낮으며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확률이 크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이 순간적인 성장성이나 유행에 쏠리다 보면 상대적으로 견고한 기업이 저평가되는 경우가 많고 이때 저평가된 우량주를 사들인 투자자가 초과 수익을 누릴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quant 펀드 매니저들도 퀄리티 팩터를 전략 배분의 핵심으로 삼아 장기 초과 성과를 달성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저변동성 효과입니다. 변동성이 낮은 주식이 높은 주식에 비해 위험 대비 수익률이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내는 현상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여러 나라 주식시장에서 저변동성 포트폴리오가 하락장에서 손실을 덜 보고 상승장에서는 예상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연구 사례가 많이 발표되었습니다. 근거로는 투자자들이 고위험 고수익이라는 통념에 입각해 변동성이 큰 주식을 과도하게 선호하면서 이들 주식의 가격이 실제 가치 이상으로 올라가 수익률이 낮아지고 반대로 저변동성 주식이 저평가되는 현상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저변동성 전략을 장기간 적용하여 시장 대비 우월한 수익률을 기록한 보고도 많이 존재합니다. 주가의 움직임 자체나 새로운 정보에 반응하는 패턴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지표는 바로 모멘텀 효과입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라는 격언처럼 지난 삼 개월에서 십이 개월간 수익률이 좋았던 주식이 향후 몇 달간 계속 오르는 현상입니다. 제가디시와 티트만의 유명한 천구백구십삼 년 연구 모멘텀 수익성이 증명되었습니다. 많은 논문, 전세계 주식, 채권, 통화, 원자재 등 전반에서 이 모멘텀 현상이 유효함을 입증했습니다. 이 효과는 투자자들이 새 정보에 과소 반응하여 주가가 점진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다음 현상은 어닝 서프라이즈 현상입니다. 기업이 깜짝 실적을 발표했을 때 주가가 즉시 적정가로 오르지 않고 수개월에 걸쳐서 서서히 오르는 현상입니다. 볼과 브라운 천구백육십팔 년 오래된 자료죠. 이때 연구에서 처음 발견되었으며 그 이후에도 이와 관련된 연구는 꾸준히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모멘텀 효과와 유사하게 시장이 느리게 반영하는 현상 때문에 발생한 것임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직후 발생하는 이 가격의 드리프트를 알파 수익의 핵심 원천으로 과거에 많이 활용했었습니다. 다음은 발생액 이상현상입니다. 발표된 회계 이익과 실제 들어온 현금 흐름과의 차이인데, 현금 흐름은 적은데 회계상 이익이 높은 기업은 나중에 주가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었다는 것이 가격 오류가 있다는 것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익의 양보다는 질이 중요하다는 것을 숫자로 보여준 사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절적 패턴과 특정 사건에 대한 효과들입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일월 효과입니다. 일월에 소형주나 작년에 수익률이 좋지 않았던 주식들의 수익률이 좋은 현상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로제프와 키니의 연구에서 발표됐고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미국 시장에서 일월 수익률이 다른 달보다 유의미하게 높았음이 입증되었습니다. 이유는 연말 세금 회피성 매도 후 재매수나 연말 보너스 유입 등으로 해석됩니다. 또 다른 약하지만 존재한다고 주장되는 현상이 일월에서 사월의 수익률이 오월에서 시월보다 높은 할로윈 현상, 삼십칠 개국 중 삼십육 개국에서 존재한다 라고 발표된 논문이 있습니다. 다음, 정보의 소외와 내부자의 움직임. 소형주와 유사하지만 조금은 다른 건데요. 애널리스트의 커버를 받지 않는 기업이 정보 비대칭으로 인해 위험 프리미엄이 발생하며 이 소외된 종목이 시장 대비 높은 수익을 낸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또한 기업 내부자가 주식을 매수할 때 수익이 좋아지는 현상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기업의 이벤트와 관련된 내용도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을 발표한 회사들이 발표 후 사 년간 시장 대비 십이 퍼센트 이상의 초과 수익을 기록함이 확인되었고 좋은 성과를 낸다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또는 인덱스 신규 편입은 지수 추종 자금의 기계적 매수로 인해서 가격 상승을 유발한다 라는 것들이 있었고, 반면 아이피오 신규 상장은 아이피오 종목을 천오백 개 분석한 결과 초기에 반짝하지만 삼 년 수익률은 시장 대비 십육 퍼센트 포인트 낮았음을 밝혀내는 논문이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자들의 심리, 정보의 불균형, 그리고 기업의 변화가 만들어내는 시장의 실수들이 존재한다는 것들이 지금도 연구되고 과거에도 많이 연구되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언급된 현상들 중 일부는 과거에는 정말 효과가 있었지만 최근 몇 년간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현상은 현재에도 여전히 유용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도 존재합니다. 사실 시장의 효율성은 시간과 상황에 따라 변화합니다. 국가나 산업별 주식시장의 특성에 따라 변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산업이 효율적일 수 있는 반면 같은 산업이 한국에서는 비효율적일 수도 있는 것이죠. 이런 일의 현상에 대해서는 강력한 반박들도 존재합니다. 지금부터는 반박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째로는 데이터 마이닝의 함정에 빠져 있다라는 반박입니다. 수만 개의 데이터를 컴퓨터로 돌리다 보면 인과관계가 없는 지표라도 우연히 과거 수익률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일 수 있습니다. 학계에서는 이를 p-해킹이라고 부르고 실제 수익의 원천이 아닌 노이즈에 불과하다고 경고합니다. 둘째, 거래 비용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반박도 있습니다. 논문에서는 초과 수익이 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 매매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세금, 호가 공백, slippage라고 하죠. 이것을 고려하면 초과 수익이 모두 사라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특히나 소형주 효과나 고빈도 모멘텀 전략이 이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세 번째로는 터가 소멸될 수도 있다는 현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학술 논문을 통해 특정 일의 현상이 대중에게 공개된 이후 해당 전략의 수익성이 평균 오십팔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똑똑한 투자자들이 모이면서 시장의 비효율성이 빠르게 교정되기 때문으로 논문에서 나온 데이터만 보면 맞는 것 같지만 이후에는 효과가 없더라 라는 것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통했으니 미래에도 통할 것이라는 믿음은 버려야 합니다. 다만 이런 연구를 통해 가지고 팩터가 왜 작동하는지, 왜 작동하는지에 대한 논리가 명확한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이 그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를 의심하고 검증해야 합니다. 그것들을 찾아내는 것들도 그것들을 찾아내는 것이 해야 될 일이겠죠. 여기서 잠깐, 위의 전략들은 과거 데이터 시뮬레이션, backtest라고 하죠. 거기선 화려한 수익을 보여주지만 실제 내 계좌의 수익으로 바로 연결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